UPDF 채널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UPDF 사용 경험을 완전히 뒤바꿔줄 숨겨진 기능 25가지의 숨겨진 꿀 기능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기능을 알게 되면 시간은 절약되고 효율은 2배, 3배까지도 올릴 수 있습니다. 기본 기능 외에도 숨겨진 꿀 기능들이 가득 준비되어 있으니 아직 UPDF를 다운로드 받지 않으셨다면 하단 설명란 참고하셔서 한번 다운로드를 받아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시간을 절약할 수 있는 단축키 7가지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렇게 PDF를 불러온 다음에 스페이스 키만 누르면 손가락 모양 커서로 PDF 페이지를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스페이스를 누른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페이지를 쉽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좌측 상단에 손도구를 선택한 다음에 선택 도구를 선택한다면은 이렇게 선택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손도구를 선택한다면은 이렇게 손 모양에 떠서 마우스 패드를 누른 채로 이렇게 PDF를 이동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페이지를 확대 축소하는 쉬운 방법입니다. 맥북을 기준으로 설명드린다는 점 다시 한번 참고 부탁드립니다. 우선 이렇게 PDF 페이지에서 기본적으로 마우스 패드로 손가락을 조절하면서 이렇게 크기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Command 플러스 마이너스 키로 이렇게 확대 축소가 가능합니다. UPDF 내에서 또 확대 축소 기능을 이용해보고 싶다면은 오른쪽 하단을 이렇게 클릭하면은 이렇게 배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은 이렇게 95%로 나타나 있는데 이렇게 마이너스를 통해서 축소를 할 수도 있고 플러스를 통해 확대를 할 수도 있다는 점 다시 한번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 맥북만의 기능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텍스트 주석을 빠르게 추가할 수 있는 방법인데요. 이렇게 도구를 통해서 텍스트 주석을 추가할 수 있지만 이런 PDF를 불러온 다음에 더블 클릭을 한다면은 이렇게 바로 주석을 추가할 수 있는 란이 등장합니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원하는 주석을 빠르게 추가할 수 있어서 PDF 작업이 더욱 수월해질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주석을 연속으로 기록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주석을 클릭한 다음에 이 강조 버튼을 더블 클릭을 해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하단에 점 표시가 나타나는데요. 우선 이렇게 하이라이트 할 수 있는 부분을 하이라이트 한 다음에 이 부분에 더블 클릭한다면은 여기서 이렇게 바로 메모를 작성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주석을 자주 작성해야 되는 분에게는 매우 편리한 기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Shift 키로 정비례할 수 있는 도형을 그릴 수 있는 기능입니다. 가끔 도형을 그리면은 PDF에서 도형을 그리면은 여러분이 원하는 모양으로 딱 깔끔하게 만들어지지 않은 경우가 있는데요. 이 경우에 제가 예를 들어서 이렇게 직선을 추가한다고 했을 때 기본적으로 추가하면은 이렇게 대각선 형태로 도형이 그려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Shift 키를 한번 누른 후 제가 원하는 대로 직선을 표현을 해보겠습니다. 우선 이렇게 Shift 키를 누르면서 직선을 추가하면은 PDF에 딱 맞게 이렇게 딱 깔끔한 도형이 삽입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이번 기능도 Mac에서 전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기능인데요. Shift로 영역을 강조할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이렇게 강조 도구를 선택한 다음에 Shift 키를 누르면은 제가 PDF에서 이 부분을 강조하고 싶다고 했을 때 Shift 키를 누른 후 이런 식으로 표시를 하면은 이 부분만 딱 강조가 돼서 직관적으로 어느 부분을 제가 강조하고 싶은지 표시할 수 있겠죠. Ctrl, Command A로 전체 요소를 선택할 수 있는 기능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는 맥북을 통해서 설명드리니 Command 버튼으로 설명드리는 점 다시 한번 참고 부탁드리고요. 우선 이렇게 편집 기능을 선택을 한 다음에 Command A를 눌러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PDF 한 페이지 내에서 전체 부분을 선택할 수 있죠. 제가 이 부분을 삭제를 하면은 이렇게 전체 삭제를 할 수 있고, 편집이 필요하다고 생각하면은 이런 식으로 정렬을 통해서 편집을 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이 원하는 기능을 통해서 이렇게 텍스트와 요소를 한 번에 선택해서 복사, 삭제, 이동 등 재량 작업을 용이하게 수행할 수 있습니다. 여덟 번째 기능입니다. 마우스 우클릭으로 고급 기능을 빠르게 열 수 있는 기능인데요. 예를 들어서 제가 이렇게 지금 선택 도구 모드로 PDF 페이지를 봤을 때 우클릭 버튼을 누르면은 이렇게 한 페이지 보거나 한 페이지 스크롤, 두 페이지 보거나 두 페이지 스크롤 이런 식으로 모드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 또는 이런 주석이 있는 상황에서도 우클릭을 하면은 텍스트 복사, 지우기, 메모, 속성 이런 식의 다양한 기능도 함께 참고할 수 있다는 점 확인 한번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아홉 번째로 머릿말, 꼬릿말의 언어별 날짜, 페이지 스타일 적용입니다. 도구에서 PDF 편집, 머릿말, 꼬릿말을 누르고 머릿말, 꼬릿말 추가, 그 다음 페이지 양식을 클릭을 하면은 페이지 형식에서 이렇게 다양한 언어 양식을 확인할 수 있죠. 영어를 비롯해서 총 11가지의 양식이 있으니 국제문서를 작성할 때 이 기능은 특히나 유용할 것 같습니다. 10번째 기능은 PDF를 워드로 변환 시 레이아웃 선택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역시 도구에서 변환 대상, 워드를 클릭하면은 콘텐츠 스타일에서 두 가지 스타일이 있는데 워드 흐름의 스타일을 유지한다면은 이 PDF 양식이 워드와 같은 흐름 스타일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텍스트 박스 스타일을 유지한다면은 변환된 콘텐츠가 텍스트 상자의 형태로 레이아웃이 변형되지 않아서 PDF와 동일한 레이아웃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는 기능입니다. 이 두 가지 양식으로 여러분만의 편집의 편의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11번째 기능은 OCR 레이아웃 선택으로 스캔하는 문서도 쉽게 편집을 할 수 있습니다. 역시 도구에서 OCR을 클릭하면은 세 가지의 편집 가능한 양식이 있는데요. 편집 가능한 PDF로 이중 레이어, 편집 페이지 위에 이미지 위에 텍스트도 함께 편집을 할 수 있고, 그리고 텍스트 및 그림만, 또는 검색 가능한 PDF만, 이런 식으로 세 가지 양식 중에 여러분이 원하는 양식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중요한 거는 텍스트 인식 설정인데요. 여기서 한국어, 영어, 프랑스어 등의 다양한 언어 양식이 지원되는 만큼 여러분의 PDF 양식을 확인한 후에 여러분의 PDF 언어에 맞게 그 인식을 설정할 수 있는 언어를 클릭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제 양식은 영어로 되어 있으니 영어를 클릭한 후에 작업을 하면은 편한 작업이 가능합니다. 12번째 기능은 PDF를 이미지 전용 파일로 변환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이 기능은 이미지를 PDF 파일로 저장하고 싶을 때 사용할 수 있는 기능인데요. 상단에 오른쪽에 저장 버튼이 있습니다. 저장 옆에 있는 작은 화살표를 클릭을 하면은 이미지 기반 PDF를 클릭하면 되는데요. 여러분이 원하는 페이지가 예를 들어서 이 페이지라고 하면은 흑백으로도 저장할 수 있고, 또 파일 테두리가 원하면은 테두리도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의 설정에 맞게 설정을 변경한 다음에 저장을 하면은 무단 수정 방지도 가능할 뿐더러 용도에 맞게 쉬운 이용이 가능하겠죠. 13번째 기능은 AI 언어 번역 기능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기능이 가장 흥미롭다고 생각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 PDF의 경우에는 전체가 영문으로 되어 있는데요. 그러나 저는 모국어가 한국인인 특성상 가끔 이렇게 영어 공부를 할 때도 원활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식으로 영역을 드래그하면은 이런 바가 뜨게 되죠. 여기서 번역 이 옆에 클릭한 다음에 역시 번역을 입력을 해줍니다. 저는 한국어로 번역을 원하기 때문에 한국어 번역을 클릭을 하면은 이런 식으로 빠른 번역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여러분의 목적에 맞게 학습 또는 연구가 가능하겠죠. 14번째 기능은 탐색기에서 PDF를 미리 보기 할 수 있는 기능인데요. 이 기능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UPDF의 설정에 들어가야 됩니다. UPDF의 설정 기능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맥북 기준으로 Command 그리고 쉼표를 함께 입력을 해주면 됩니다.
이러면은 이렇게 설정 옵션이 뜨게 되죠. 일반을 통해 하단 옵션 기능을 참고하면 됩니다. 시스템 지원 관리자의 PDF 미리 보기 도구로 UPDF 사용을 클릭하면은 아무 파일 폴더로 가서 PDF를 클릭하면은 오른쪽에 PDF 미리 보기 패널이 나타납니다. 15번째 기능입니다. 이 기능 역시 Mac 전용 기능인데요. Drag and drop으로 여러분이 원하는 페이지만 PDF로 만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 페이지를 하나의 PDF로 만들고 싶다면은 이 페이지만 드래그해서 바탕화면에 drop, 그러면은 하나의 PDF만 만들 수 있습니다. 벌써 16번째 기능입니다. 3분의 2까지 왔으니 조금만 더 힘내서 기능을 함께 공부했으면 좋겠습니다. 16번째 기능은 interleaving 삽입입니다. 이 기능은 논문이나 책을 쓸 때 여러 개의 PDF 파일을 삽입할 때 유용한 기능인데요. 예를 들어서 하나의 PDF를 더 삽입하고 싶은 경우에는 삽입을 누른 후에 마지막에 있는 교차 삽입을 클릭합니다. 그 다음에 또 다른 하나의 파일을 불러온 다음에 여러분이 홀수 페이지에 새로운 파일을 삽입할 것인지 짝수 페이지에 삽입할 것인지를 선택해서 하나의 문서로 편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17번째 기능은 보안을 위해 사용할 수 있는 워터마크 기능입니다. 눈에 잘 띄는 워터마크로 문서 복제나 유출을 방지할 수 있는데요. 역시 도구에서 PDF 편집, 워터마크를 클릭하면은 워터마크 추가, 그러면은 여러분이 원하는 다양한 옵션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아무 옵션이나 선택하면은 이런 식으로 워터마크가 삽입되죠. 이런 식으로 여러분 PDF를 안전하게 보호할 수 있는 방법으로 보안 PDF 제작에 매우 유용한 기능입니다. 18번째 기능은 drag and drop으로 이미지를 바로 삽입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원래는 바탕화면에서 이렇게 드래그를 하면은 이미지를 바로 삽입할 수 있지만 제 PC 특성상 그러지는 못해서 정석 기능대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편집 모드에서 이미지를 클릭하면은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원하는 이미지를 불러온 다음에 열기를 클릭하면은 PDF 파일 내에 삽입해서 편집이 가능합니다. 차트 또한 쉽게 추가할 수 있으니 이 점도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번 기능은 링크가 포함된 전체 웹 콘텐츠를 PDF 파일 내에 삽입하는 방법입니다. 이런 식으로 제가 구글에 검색한 이 콘텐츠를 링크를 포함해서 복사를 해줍니다. 그 다음에 편집 기능에서 더블 클릭해서 복사 붙여넣기를 해주면은 이런 식으로 PDF 파일 내에 참고해야 할 웹 콘텐츠 링크가 전체 링크가 삽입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겠죠. 벌써 20번째 기능입니다. 이번 기능은 서명 기능인데요. 편집 모드에서 디지털 서명 기능을 클릭해줍니다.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원하는 서명을 입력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서명을 한번 입력하면은 PC, 태블릿, 스마트폰에서도 바로 삽입이 가능하니 계약 업무할 때도 정말 편리합니다. 21번째 기능은 AI로 텍스트를 추출하는 기능입니다. OCR이 불가능한 이미지도 AI가 텍스트를 추출할 수 있습니다.
AI 기능에서 스크린샷을 통해 여러분이 원하는 부분을 선택을 한 다음에 대화 모드로 이런 명령어를 입력하면은 AI가 여러분이 원하는 부분 텍스트만 알차게 추출해서 복잡한 스캔 자료도 손쉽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제 기본 기능 외에도 추가로 알아두면 좋을 4가지 기능만 남았습니다. 22번째 기능은 병합 시 파일명을 자동 책갈피로 설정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이렇게 병합된 PDF를 통해 책갈피를 살펴볼 때 책갈피를 클릭하면은 병합된 각각의 PDF가 이런 식으로 책갈피로 구분돼서 탐색이 매우 편리합니다. 23번째로 분할 시에도 책갈피 이름이 자동 파일명으로 적용이 됩니다. 이렇게 분할을 누르면은, 북마크별 분할을 누르면은 17개의 책갈피를 기반으로 17개의 PDF가 생성될 수 있으니 PDF를 나누더라도 각각 파일 이름이 알아서 설정돼서 정리가 매우 쉽습니다. 24번째, 클라우드 저장 기능인데요. 이 파일을 클라우드에 저장을 한다면은 클라우드에 즉시 반영이 되어서 어디서든 실시간으로 편집이 가능해서 협업에 특히 유리합니다. 마지막 25번째 기능입니다. 도구에서 비교를 클릭한 다음에 두 개의 파일을 불러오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두 개의 파일을 불러왔음에도 텍스트나 이미지 이 요소를 무시하고 순수한 콘텐츠를 비교할 수 있습니다. 이 기능은 오로지 콘텐츠 중심으로 차이를 확인할 수 있어서 정확한 비교가 가능하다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25가지의 기능을 함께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인데요. 제가 앞서 소개한 25가지 기능을 바탕으로 여러분의 UPDF 사용 경험이 더 스마트해졌길 바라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한 기능이 마음에 들었다면 UPDF 프로 버전의 사용도 한번 고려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오늘의 영상 좋아요는 물론이고 채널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도 한 번씩 부탁드리고 댓글도 작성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늦지 않게 다음 영상으로 곧 돌아올 테니 금방 또 만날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